매년 트렌드 작업을 합니다. 이 컬처앤네이처에 소속된 아티스트들이 한 시즌을 서로 공유하고 밀고 나갈 그런 이미지를 만들어 놓는 거죠. 이제 화보처럼 만드는 작업입니다. 이 살롱 자체적으로는 굉장히 큰 행사 중에 하나예요. 서로 컨셉을 잡고 이제 스타일에 대한 기술적인 부분이나 이제 전체적인 무드 이런 것들을 다 같이 공유를 해야 되기 때문에 사실 이 작업을 한 다음에 작품도 나오겠지만 또 저희 안에서 이 세미나도 하고 이제 기술적인 부분을 서로 공유하는 그런 시간도 있는데, 올해는 이제 코로나 때문에 모이지를 못하죠. 모이지를 못하기 때문에 이제 세미나는 안 하고 작품만 그렇게 남기게 되었습니다. 다 같이 모여서 세미나를 하거나 이제 따로 교육을 하지는 못하겠지만 어쨌든 뭐 늘 하던 일이기 때문에 일은 해야겠죠. 사실 매년 해오던 작업임에도 늘 이런 작업을 할 때마다 항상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과연 이게 의미가 있는가? 이걸 한다고 해서 뭐 우리가 크게 더 잘 되거나 그럴까? 왜냐면 이 작업을 하는데 굉장히 이 에너지와 시간, 비용 이런 것들이 소모가 많이 돼요. 일단은 저희끼리만 이렇게 인스타그램에 올리듯이 이렇게 가볍게 올리는 그런 컨텐츠가 아니기 때문에 이제 전문 포토그래퍼와 이제 스태프들도 엄청 많이 들어가고요. 이제 메이크업도 해야 되고 거기다 모델도 한 3, 4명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뭐 헤어 디자이너들도 이번에 3명이 들어갔고, 이제 거기에 따른 스태프들, 이제 메이크업 선생님, 스태프들, 그 다음에 모델, 그 다음에 촬영팀, 이렇게까지 하면은 굉장히 인원과 시간, 비용이 많이 든다고 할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 보시는 분들은 쉽게 흘려 보내버릴 수도 있는데, 이거를 우리가 굳이 이걸 한다고 해서 당장 돈을 많이 벌게 되는 것도 아니고 이 브랜드의 가치가 엄청나게 올라가는 것도 아닌데 이걸 굳이 해야 되나 뭐 그런 생각을 사실은 예전에는 많이 했었어요. 근데 지금은 그래요. 이제 우리가 흔히 아는 굉장히 이 럭셔리한 자동차 브랜드들은 F1이나 그 레이싱 대회에 참가를 하죠. 이제 참가를 하는 이유는 물론 이제 마케팅적으로 이제 알리고 싶은 그런 거는 당연하겠지만, 어쨌든 그 레이싱 대회에 나가는 이유는 그 경쟁을 통해서 이제 서로 이기려고 막 애를 쓰잖아요. 그러다 보면 그 안에서 쌓이는 이 기술적인 노하우들이 굉장히 많을 거란 말이에요. 예를 들어서 이 뭐 엔진을 만드는 노하우라든지, 이제 뭐 자세히는 모르겠지만 이 자동차를 운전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많은 이 기술적인 부분에서 노하우가 쌓이겠죠. 이제 그런 부분들이 우리가 흔히 타는 자동차에 다 이제 내려옵니다. 그 레이스에서 나온 쌓여온 노하우들이나 그런 기술적인 부분들이 일반적인 자동차에도 다 내려가서 더 나은 완성도 높은 우리 흔히 탈 수 있는 자동차에 굉장히 도움을 많이 줘요. 또 이제 보면은 이제 패션 브랜드들, 뭐 우리가 흔히 아는 뭐 샤넬이니 루이비통이니 굉장히 뭐 럭셔리한 그런 명품 브랜드들 있잖아요. 다 쇼를 하죠. 굉장히 이 쇼에 나오는 옷들을 보면, 아, 저런 옷을 과연 누가 입을 수 있을까? 너무 추상적이고 이미지적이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는데, 그 쇼를 준비하면서 이 극한까지 이 스타일링을 끌어올리면서 정말 많은 그런 이 노하우들과 이 감성적인 부분들이 많이 이제 생겨날 겁니다. 이제 그런 부분들이 우리가 입는 일반적인 옷에 굉장히 트렌드에 영향을 미치고 입었을 때 그 완성도 또한 굉장히 높여주지 않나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작업은 물론 마케팅적으로도 의미가 굉장히 있겠지만, 이 뭔가 완성된 굉장히 퀄리티가 높은 상업적인 제품을 생산해내는데 큰 도움을 준다고 생각을 합니다. 헤어도 마찬가지입니다. 각 분야의 전문가들과 협업을 해서 이 최고의 이미지를 끌어내기 위해 노력을 하고 회의를 하고 서로 생각을 공유하고 이제 기술적인 부분을 연습을 하다 보면 이 트렌드 화보를 만들어내는 과정에서 굉장히 많은 아이디어가 나오기도 하고 이 기술적인 부분도 완성도가 굉장히 높아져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이 우리가 이제 살롱에서 만나는 고객들한테 고스란히 다 전해져서 좀 더 이제 완성도 높고 이제 감성적으로도 아름다운 그런 헤어 디자인을 만들어내는데 큰 도움을 줍니다. 자, 이런 시즌 트렌드 작업은 매번 멤버가 바뀌어요. 저희 컬처앤네이처에는 굉장히 많은 아티스트들이, 개성이 강한 아티스트들이 많기 때문에 시즌별로 바뀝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작년에도 참여를 했었고 그 전에도 참여를 했었어요. 근데 이제 이번에 또 이제 또 하게 됐죠. 세 번째 하게 됐는데 이 저희가 자체적으로 가지는 의미는 굉장히 커요. 그래서 저희가 이번 시즌 트렌드를 작업하면서 생각하는 최고의 가치는 그겁니다. 살롱워크. 이 살롱워크라면은 이 보편적인 기준 안에서 각자의 무드에 맞게 최고의 헤어스타일을 만들어 주는 것이죠. 재현성을 높여서 이 집에서 손질을 하거나 거울을 봤을 때 느껴지는 그런 디테일들, 그 일상에서 느껴지는 그런 재미들, 그런 것들을 극대화시키는 게 바로 살롱워크가 할 일이자 컨셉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우리가 트렌드 작업을 하면서 내세운 그런 제목은 We Love Natural.
살롱워크입니다. 바로. 저희가 생각하는 그런 헤어 디자인의 가치는 그렇습니다. 남에게 보여주기 위한 헤어 디자인이라기보다 고객이 본인 자신의 마음에 들고 본인의 캐릭터와 이 라이프 스타일을 잘 표현해 줄 수 있는 헤어 디자인을 만들어 드리는 게 목표예요. 이 걸을 때 이 느껴지는 헤어의 움직임이라든지 이 거울을 봤을 때 이렇게 나오는 헤어의 디테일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일상의 영역에서 굉장히 큰 재미를 주거든요. 남이 봤을 때와 또 다른 아름다움과 즐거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에 대해서 굉장히 이 집중을 하고 이 디테일적인 부분들, 또 일상의 영역에서 충분히 캐릭터를 표현해 줄 수 있는 그런 감성적인 부분들, 자연스러우면서도 너무 일반적이지 않은 그런 헤어들을 표현하는 데 집중을 했습니다. 우리가 이번에 이 회의를 하고 기획하면서 얘기했던 그런 가치들이 잘 표현이 돼서 굉장히 좋습니다. 잘 나왔어요, 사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이 SNS나 이 온라인 상에 요즘에는 굉장히 이 많은 이 컨텐츠들이, 헤어 컨텐츠들이 올라오고 있잖아요. 사실 그런 컨텐츠들이 굉장히 이 가볍게 여겨지거나 한번 보고 그냥 넘겨버리는 그런 컨텐츠들이 사실 많은 것도 사실이고 쉽게 접할 수 있기 때문에 저 역시 이렇게 쉽게 보고 쉽게 소비할 수 있는 헤어 컨텐츠를 이제 많이 만들어 왔고 지금도 만들고 있는데, 자주는 아니더라도 이렇게 한번 모든 것을 다 좀 집중을 해서 굉장히 이 볼륨이 큰 사이즈의 컨텐츠를 만들어 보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해요. 재밌는 작업이기도 하고 또 해야 될 일이기도 하죠. 늘 가볍게만 갈 수는 없으니까 좀 더 이 완성도 높고 정제된 듯한 그런 느낌의 컨텐츠를 만들어 보고 싶은 생각이 굉장히 커요. 예. 이 신선하고 깜짝 놀랄 만한 아이디어가 돋보이고 화려한 그런 헤어스타일을 만드는 것도 물론 중요하겠지만, 이제 우리 아무래도 이 컬처앤네이처라는 브랜드는 그래도 이 청담동에서 20년이 넘게 자리를 잡고 일을 하고 있고, 이제는 우리가 좀 더 이 깊이와 본질, 좀 이런 것들을 더 헤어 디자이너에 담아서 트렌드에 휩쓸려 다니기보다 뭔가 좀 그런 깊이 있는 걸 추구하는 것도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해야죠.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